아이들이 이상한 말을 반복한다면 당신의 가족이 조직스토킹 희생자일 수 있다. 아이들이 반복하는 이상한 말 조직 스토킹의 신호? 아이들이 특정인을 향해 이상한 말을 반복한다면 이는 단순한 장난이나 우연이 아닙니다. 사회적으로 매우 심각한 문제인 조직 스토킹의 징후일 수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여러 사람이 연계하여 특정 개인을 괴롭히는 행동으로 그 범위와 규모가 매우 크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의 정의와 특징. 조직 스토킹의 발현 형태는 다양합니다. 주로 피해자를 향해 속삭이거나 고의로 불쾌한 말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죽어라는 말이 거리에서 크게 들리거나 조롱의 웃음이 섞여 들리는 경우 이는 가해자들이 피해자를 괴롭히기 위한 의도적 행동일 수 있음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특정 지역사회에서 자주 관찰되며 심지어 인천공항 같은 대규모 장소에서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해자는 남녀노소 국적에 관계없이 형성되고 심지어 아주 어린 아이들까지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 괴롭힘. 특히 주목할 점은 아랫집이나 윗집에서의 생활소음을 이용한 괴롭힘입니다. 일부 가해자들은 특수한 장비를 사용해 피해자의 생활소음에 불쾌한 말을 섞어 발송하는 방법을 동원하여 피해자를 지속적으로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동은 피하기 힘든 일상적인 고통으로 작용하며 피해자는 자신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조차 인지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피해자의 심리적, 신체적 영향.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영향을 겪게 됩니다. 반복되는 괴롭힘은 PTSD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와 같은 심리적 문제를 유발하고 극심한 불안감과 우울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신체적으로는 면역력이 저하되거나 만성 피로와 같은 신체적 증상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현실은 단순한 괴롭힘을 넘어 생존의 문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다. 조직 스토킹은 단순히 개인적인 괴롭힘이 아니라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시스템의 일부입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